안녕하세요, 김장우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런닝 어프로치를 어떻게 하면 쉽게 아주 잘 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런닝 어프로치라는 것은 아주 말 그대로 볼을 쳐서 볼이 굴러서 원하는 목표 지점으로 볼을 보내는 어프로치인데요. 먼저 어프로치를 하기 위해서는 오십이 도나 오십육 도, 육십 도 이런 볼이 높이 뜨는 웨지 클럽을 선택하기보다는 이렇게 피칭 웨지나 팔 번 아이언, 어, 이런 로프트가 제법 적은 클럽을 이용해서 이 센티미터 앞에 있는 러프만 가볍게 뛰어넘고 나머지는 굴러가는, 아, 이런 스트로크를 하면 아주 좋습니다. 셋업에서 스윙하는 요령을 살펴보면 이렇게 볼을 가운데 놓은 상태에서 오른발은 그냥 두고 왼발만 조금 벌려 쓴다면 자연적으로 볼은 오른발 앞에 놓이는 효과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피칭 클럽